하지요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네.
1984년이고요.
84년? 쥐띠. 6월
2월 22일.
2월 22일 갑자생. 아직 저 혼자인 것 같고 성격은 약간 왔다 갔다.
왔다 갔다요?
응. 왔다 갔다.
왔다 갔다?
좋았다가 흐렸다가.
좋았다 그랬다.
조용한 사주는 아닌 것 같아. 좀 잘 표면에 나오려고 하지 않는 사주.
음,
드러나려 하지 않는 사주. 이렇게 감추는 게 많은.
오,
특히 여기는 더 심해. 불규칙해 생활이.
같아서
꽃사주구나.
보살
꽃사주인데. 이제 철저히 자기 위주긴 하지. 자기 방식대로 자기 위주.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이 사람이 힘든 게 아니야. 이 사람을 관리하는 사람이 힘든 거지. 그리고 자꾸 소리가, 이 사람을 둘러싼 소리들이 아무리 안 나오게 하려고 해도 감추려고, 아까 감춘다고 했잖아. 그래도 자꾸 나와, 삐져나와. 지금 뭐 활동을 자제한다고 하는데도 나와.
구설 말씀하신 거죠?
그치, 구설. 선녀 기운이 있어.
선녀?
<laughs> 그러니까 다중에 막 하는 거 보면 약간 기운이, 아니 뭐 연예인들이 다 그런데 예쁜 거에 집착을 하는 것 같아. 원래 연예인들이 그런데 얘는 유난히 예쁜 거에 집착을 하는 그게 있는 것 같아.
이쁜 거에 집착.
엄청 예쁜 거에 집착을 하는 그런 게 있네.
어,
이게 자꾸 나오네. 얘는 유난히 많이 나오네. 이거랑 아까 빨간 거 하얀 거하고 유난히 많이 나오네. 얘는 연예인 안 하면 <laughs> 위험하겠다. 연예인 계속 해먹어야겠네. 직업군이 연기자는 아닌 것 같은데 연기자기가 안 나왔어. 입으로는 풀어먹는데.
입으로요?
연기자 쪽으로 도전을 했었나 본데 망했대.
아,
이 관재도 있네.
관재도 있어요. <laughs> 구설 관재 다 있네.
구설 관재가 다 있네 지금.
아, 쉽지 않네, 이분도.
H를 그리고 기역자가 들어가니.
<laughs> H 나왔습니다. H.
또 왜 GH를 또 그려라.
H 또 H가 두 개입니다. H.
이게 나오면 가수지.
네. 가수.
근데 이거 나왔을 때 누가 뭐 이거 나왔는데 댄스 가수였다가 연기했다가 뭐 그게 나오면 엄정화 나왔을 때 이거 나왔지 않았냐?
네. 네, 네, 맞아요. 엄정화 아이유.
H가 기본 빠트립니까? 빠트리. 응? H가 기본 빠트리면은 성심? 뭐 영어로 성심입니까? 아니면 한글입니까? 말고 나보고 멍청하다는데. 아, 송자가 나보고 멍청하다는데. 뭐 이러는지 알 것 같다고?
네. H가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. <laughs> 이름에.
아, 나 콩따에다 저는 알면서 물어보니까 그렇지.
H 두 개가 들어갑니다. 이름에. <laughs> 진짜 신기하다. 성씨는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 그 연애운 좀 한번 봐주세요. 결혼.
결혼 힘들 것 같은데?
네? 결혼은 힘들어요?
힘들 것 같아. 응. 서방 백지 신장 박씨인가 보네. 박, 붕, 비, 박봄?
예, 박.
박봄! 붐 아니면 봄이지. 오 아니면 우지. 박봄이래.
예, 박봄.
박봄이면 내가 아는 그 박봄이 맞나?
한국의 박봄은 아, 그렇죠.
걘데? 떼떼떼떼떼떼떼떼 걔 아니야?
<laughs>
2NE1 걘데?
아, 네네네. 맞아요.
걔가 뭐 문제 있나? 이름에 매달리니까 이렇게 힘드네.
네. 이름에 지금 10분을 쓰셨어요.
박봄!
네, 박봄 맞습니다.
H 두 개.
그 건강은 어때요? 지금 좀 위태위태로운 것 같은데.
관제.
그게 문제가 아니고 건강도 근데 관재수가 자꾸 뜨는데?
네. 아,
예. 지금 깜빡이님, 요번에
관재수.
자꾸 뜨고
관재수, 사고수 막 그게 떠.
관재수, 사고수, 거기다가 구설수.
응, 구설. 관재, 사고, 구설. 요렇게 생각을 하면 얘는 요렇게 생각을 해.
4차원.
그니까 이제 안 맞는 거지.
4차원.
순간 보고 아, 귀신 줄 알았습니다, 선생님.
근데 자꾸 왜 이러고 있냐?
네?
자꾸 하늘을 보고 이러고 있대.
아, 선녀.
몰라. 자꾸 하늘을 보고 이러고 있대.
아,
얘가 소속사가 어디야?
소속사 이제 YG는 아니에요.
잘 풀리네.
잘 풀릴 것 같아.
어, 건강.
아까 우리 동자 나왔잖아.
네.
근데 우리 산신 동녀도 비추 천둥이가 엄마 바보라고 막 그러면서 동녀를 보여주는 거야.
음, 어,
회화를 보는데 우리 산신동녀 별명이 빵순이거든. 빵순이?
빵순이.
빵 좋아해서 빵순이거든. 맨날 오는 손님마다 빵 사오라고 빵 사라고 맨날 그래.
아,
그러니까 빵을 좋아하나 봐.
빵을 좋아한다.
응, 빵순이, 빵순이.
야, 디테일한 좀 신점까지 나왔습니다.
엄청 그런 밀가루 음식, 빵 막 이런 걸 좋아하나 봐.
박봄은 빵을 좋아한다.
응.
그래서 빵빵한가?
그만하래, 수술. 더 충분히 이쁘대.
결혼 못한다고 하셨는데 연애도 어떻게 좀.
못한다가 아니라 스스로의 선택사항이지. 본인의 선택사항.
음.
연애를 안 하는 거지.
아, 그거는 선택이에요? 아, 뒷전으로 밀려.
못하는 게 아니라 선택. 나는 나에게 투자. 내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.
음. 아, 뒷전으로 밀려 있구나, 남자는.
그치. 남자는, 남자보다는 나 자체를 사랑하고, 나 자체가 중요한 사람.
선녀가 딱 맞네요.
이러고 내가 중요해. 난 누구를 사랑할 마음의 자리가 없는 거야. 나로 인해 가득 차 있어. 내가 내 곁을 누구한테 줄 의지가 없는 거야. 근데 아까 잠깐 나왔는데 K 들어가는 사람이 항상 보호해 준다고 그랬어.
같은 또래니. 오케이.
K가 누군지 몰라. 김씨인가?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응.